한많은 대동강을 어떻게 보면 사 년 만에 처음 부르는 거잖아요. 어떻게 보면.
그렇죠.
자, 그러면 우리 송가인 씨 떨지 마시라고 우리 다현 양하고 태연 양이 응원송을 준비했다고. 예.
아, 오늘 진짜 선물이다, 선물.
축제입니다, 오늘.
달아달아 아 밝은 달아 가인 언니 놀던 달아 추석에 뜨는 저 달은 히든싱어 보는 달 한가위에 뜨는 저 달은 가인 언니 보는 달 히든싱어 하는 날은 웃음 소원 피는 달 시청자 여러분들 대박 기운 주는 달 대박 나세요.
와.
기운 나요? 기운 나요?
세상에 기운이 날 정도가 아니라 아이고 참 아, 야무져가지고 이뻐 죽겠어요.
이뻐 죽겠어요.
예. 딱 그 표현이에요. 이뻐 죽겠어요, 지금.
아, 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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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석에 딱 어울리는 응원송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